그 수왕사라고 하는 거, 수왕이라고 하는 거 물의 왕이다, 물왕이다 이런 뜻이 있더구만요. 물왕, 뭐 여성이 왕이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물왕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원래 중국으로부터 시작된 말이죠.
네.
물이라는 어, 우주적인 어떤 큰 에, 어떤 세력에 연결시켜서 여성 권력, 여성 권력,
네. 여성적인 남성의 세상? 여성 권력?
여성적 남성의 세상이라는 건 좀 맞지 않습니다.
네.
여성 권력이 제일 맞겠군요.
네.
여성 어, 여왕이라든가 뭐 그렇게 시작돼가지고 이제 일종의 신관, 무슨 여성 무당, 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성의 어떤 뛰어난 첨단적인 역할, 이런 것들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또는 그런 것과 함께 물질에 있어서도 물이 어떻게 자연을 지배하고 인간의 치유, 의술에 있어서도 물이 어떻게 치료의 핵심이 될 수가 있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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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제는 그런 현상이 이전에도 있다가 별로 그렇게 크게 평가가 안 됐는데
네.
지금 현대 와서 그것이 첨예한 평가를 받습니다.
요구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요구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치료 효과가 있고 여성들이 전 세계적으로 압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네, 그럼 이 시대의 트렌드는 여성이다? 여성이 이, 소위 말해서 주도하고 남성은 뒤따르는 시대가 됐다.
그렇죠. 난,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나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런데 내가 무슨 저 일일이 이렇게 통계를 내가지고 실증적으로 증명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건 딴 사람들 많잖아요.
네. 예.
내가 중요시하는 것은 일종의 예감, 그리고 상상력, 또는 희망, 또 우주에 대한 어떤 나의 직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네. 예. 네. 아하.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수왕사는 주로 말해서 여성적인 것, 또 물의 힘, 뭐 좀 부드러움의 어떤 힘, 뭐 이것이 지금 시대의 코드가 되고 있고, 또 이 시대로 가야, 가고 이 근육, 뭐 이 남성의 뭐 힘, 이런 것들은 여성을 보조적으로 이렇게 뒷받침해서 따라가고 여성을 앞세워서 여성이 이끌고 가고 남성이 따라가는, 따라가는 어떤 그런 시대다. 뭐 이런 식으로 개념 정의를 해도 괜찮겠습니까?
그걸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건 조금,
좀 무리입니까?
조금 무리죠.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뭐 따라가고 그런 게 아니고, 어, 뭐 같은 현상이에요.
그러면요. 네. 예. 뒤쫓아갑니까?
같이 일어나.
그래, 남성 시대는 아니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성이 주도고 여성이 앞서는 시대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성들이 앞장을 서서 첨단적인 역할을 하지만 그것은 남성들이 용납하고 남성들이 박수치고 또 남성들이 뒷바라지를 해주면서 남성들은 남성 자신만의 독특한 역할을 찾아내는 그런 시절.
예. 네. 네. 예. 네. 네.
이것이 특징이죠.
자, 그러면은요.
네.
그걸 수왕사에서 이야기했었던 그 이 시대의 큰 어떤 트렌드를, 아, 한번 저희들이 이 시대에 대한민국에 응용하고 적용을 해본다면 음. 우리는 지금 여성 대통령 시대를 맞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남성은 여성 대통령을 밀어주고 받쳐주고 그 가운데에서 남성이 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일들을 해가면서 여성 대통령, 여성이 이끌어가는 시대에 뒤에서 좀 박수를 쳐줘야 된다? 그러면은 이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대한민국이 길을 타고 나아갈 수가 있다?
그렇죠.
그럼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 이야기 들으시면 굉장히 지금 어려우신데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모르죠. 그 양반이 내가 보기엔 좀 복잡한 양반이라 화를 낼지도 모르죠.
왜 그렇죠?
글쎄요, 어저께 텔레비전을 보다 보니까
예.
에, 세상에, 세상이 끝나야 인간의 고민이 사라진다. 엄청난 말을 했어.
예.
그렇다면 이 양반 고민이 보통이 아니구나. 그렇다면 아주 좋은 일이라도 어, 자기의 독특한 어떤 사고구조 때문에 기분 나빠할지도 모르죠.
네.
어째 그럴까? 이게 내가 오늘 장 선생 만나러 오면서 내내 생각한 게 그 말이에요.
네.
세상이 끝날 때 돼야 인간의 고민이 사라진다.
예.
자기 고민이 사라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오늘 좀 생각해 봅시다.
지금 그만큼 대통령이 고민이 많고 괴롭고 사실 그 고해의 길을 지금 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심정을 단적으로 이렇게 어제 드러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통령은 어떻게 해야 되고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거 오늘 좀 같이 얘기해 봅시다.
아니, 저는 사실 그것에 대한 해답을 오늘 찾고자 그런 문제를 하나하나 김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지혜를 얻고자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것 아닙니까? 그 깊은 통찰로부터 이 대통령의 고민부터 이 정국의 고민, 이 난제들을 어떻게 하나하나씩 실타래를 풀어가야 될 것인가. 그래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계 중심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 해법을 오늘 저희들이 진단을 해서 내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 장 선생, 난 서양식의 예언자도 아니고 동양식의 성자도 아닙니다.
네. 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아주 얼굴이 아주 이상해지는데.